트래블콕.
네, 안녕하세요. 트래블콕입니다. 네, 방콕 주요 호텔 투어 그 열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호텔은 홀리데이 인 방콕 스쿰빗 이십이라는 호텔입니다. 네, 이 호텔은 비티에스 아속역 그리고 비티에스 프롬퐁역의 딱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 어, 비티에스 프롬퐁역에서 조금 더 가까워서, 예, 저는 지금 여기 프롬퐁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오른쪽에 엠포리움 그리고 왼쪽에 엠쿼티어 쇼핑몰이 보이는데요. 네, 오늘 보여드릴 호텔은, 네, 지금 저기 좀 가운데 높이 솟은, 예, 홀리데이 인이라고 써져 있는 저 건물 보이시죠? 네, 저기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호텔이고, 어, 여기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으니까 한번 걸어가면서, 네, 그 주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프롬퐁역 옆에는 바로 공원이 하나가 보이는데, 네, 여기는 벤차시리라고 하는 공원입니다. 좀 비교적 작은 공원이긴 한데, 어, 여기는 이제 낮에 오면은 좀 덥기, 덥겠지만, 여기 한 해 떨어지기 전에 한 다섯 시나 여섯 시 이후에 오면 여기서 이제 조깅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연못 같은 게 있어서, 어, 거기서 이제 뭐 좀 여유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 와가지고 이렇게 좀 구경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우리 룸피니 공원에는 큰 도마뱀으로 유명한데요. 네, 여기 호수에는, 예, 거북이들이 많이 살고 있으니까, 네, 그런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홀리데이 인 호텔은, 어, 지은 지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네, 그리고 가격은 한 박당 십만 원 초반대에서부터 시작하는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호텔은 인터컨티넨탈 호텔 그룹, 네, 아이에이치지 소속이고요. 네, 그래서 뭐 서비스라든지 아니면은 정비 같은 면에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는 호텔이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제가 알기로 그 파타야에 있는, 어, 홀리데이 인 파타야랑 더불어서 이 홀리데이 인 스쿰빗 방콕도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호텔입니다. 그래서 가장 금방, 어, 예약이 마감되는 방콕 호텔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왜 그렇게 인기가 좋은 건지 한번 오늘 호텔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이시죠? 예, 아시아 허브 어소시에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사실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좀 많이 덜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 그 건물에 뭐 마사지라는 이름이 없기도 해서 마사지 샵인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 텐데, 네, 여기도 유명한 마사지 샵이고요. 어, 타이 마사지 한 시간 기준으로 한 육백 바트 정도 하는, 예, 한 중고가 마사지 샵이고, 이 안에 들어가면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한 걸어서 오 분 이내로 네, 이곳 마사지 샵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 지금 큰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요. 네, 여기는 엠스피어라고 하는 대형 쇼핑몰을 지금 건설 중입니다. 네, 프롬퐁역에 있는 엠포리움 그리고 엠쿼티어랑 같이 이 엠스피어가 이제 마지막으로 건설이 되면 그 세 개를 묶어서 예, 엠 디스트릭트라는 지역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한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완공될 걸로 보이는데요. 네, 이 엠, 엠스피어의 바로 옆에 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홀리데이 인 스쿰빗 이십이 호텔이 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매니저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엠스피어가 완공이 되면 이 홀리데이 인 스쿰빗 호텔과 이렇게 연결 통로를 만들까 하는 그런 논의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직 뭐 그게 확실히 건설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차가 많이 막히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 오른쪽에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여기는 그 작은 스타벅스도 있고요. 그리고 오본 페인이라는 그 커피숍도 있는데, 이제 저 지금 보이는데요. 오본 페인이라는 저 카페는 매주 월요일 그리고 목요일 날 네, 오후 시간에 찬 음료에 대해서 원 플러스 원 예, 행사도 하고 있는 거, 이 호텔 머무신다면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이 에스 삼십일 호텔이 보이는데요. 네, 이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곳이 네, 홀리데이 인입니다. 예, 지금 입구에 다 왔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좀 상점들이 비어 있는 게 보이는데, 그 코로나 전에는 여기 이제 뭐 커피숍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도미노 피자도 있었고 햄버거 가게도 있었는데, 예, 지금은 좀 코로나 타격으로 해서 좀 많이 빠진 모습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왼쪽에도 입구가 있는데, 예, 메인 입구는 이쪽 돌아가서 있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걸어가서 그리고 뭐 로비 모습 그리고 객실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호텔 앞에 있는 이 골목이 예, 스쿰빗 소이 이십이라고 하는 골목이고요. 이곳은 낮보다는 이제 밤에 굉장히 활발한 그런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뭐 라이브 밴드가 있는 그런 펍 같은 것들도, 바 같은 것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가 마사지 샵들이 여기 한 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 거기가 이제 퀸, 메리엇 마르키스 퀸스파크 호텔인데 그, 그곳까지 한 삼백 밧, 시간당 삼백 밧 정도 되는 마사지들이 쫙 늘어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저기 뭐 그 패밀리 마트도 한 백 미터, 오십 미터 정도 걸어가면 예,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곳이 이제 메인 입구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로비 공간인데요. 어, 뭐 이렇게 의자도 없고 이렇게 썰렁한가 하실 텐데, 예, 원래 이곳에 이제 프론트 데스크는 이 건물 구 층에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떤 방역 절차 같은 것 때문에 예, 여기서 체크인을 한다고 해요. 예, 원래는 이제 컨시어지 데스크로 이용됐던 곳이고요. 네, 프론트 데스크의 모습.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두 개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객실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 네, 뭐 executive lounge라든지 행사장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론트 데스크 지나서 이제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가 예, 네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으로 이용해서 객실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카드키를 대고 제가 배정받은 이십삼 층 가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조금 넓은 편이긴 합니다. 예, 속도도 좀 빠른 편이고요. 네, 이십삼 층 왔고요. 이렇게 복도가 나옵니다. 어, 아래는 이렇게 카펫으로 깔려져 있고, 네, 조금 이렇게 차분한 분위기의 복도가 나옵니다. 어, 되게 시원하고 쾌적해요. 네, 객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호텔은 이십팔 층까지 객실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이십삼 층 육 호 룸이고요. 네, 카드키를 대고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방은 객실 중에서 이제 프리미엄이라는 타입의 객실인데, 어, 각 층마다 이제 네 개의 코너에 있는 룸이라고 하고요. 크기는 삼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호텔의 기본 객실은 스탠다드 룸인데, 이제 그 나머지 룸들은 크기가 이십팔에서 한 삼십 스퀘어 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어, 크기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너에 있다 보니까 창이 좀 더 넓게 나 있다는, 예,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방 들어오자마자 앞에 바로 이제 욕실이 보이는데요. 네, 여기 들어가 보면 좀 콤팩트한 사이즈이고요. 예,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이제 세면대가 검은색으로 해서 좀 모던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휴지 있고, 그 다음에 네, body wash, 바디 로션 있고요. 그리고 뭐 컵 있고, 어, 핸드 타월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 네, 여기는 뭐 칫솔 세트도 있고요. 그리고 면도기도 있고 샤워캡, 예, 빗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왼쪽에는 예, 작은 변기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샤워 부스가 있는데 이렇게 블라인드로 해놔서 예, 바깥에 이제 볼 수 있는데 완전하게 다 열리진 않습니다. 뭐 물론 블라인드 내리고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수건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레인 샤워가 가능한 네, 이렇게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비누랑 그 다음에 각질 제거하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물론 샴푸, 컨디셔너, 그 다음에 body wash 이렇게, 어, 일체형으로 해서 네, 붙어 있습니다. 네, 뭐 화장실 좀 작은 사이즈이긴 한데 예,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침실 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제 문 옆에는 이렇게 예, 에어컨 컨트롤러랑 그 다음에 뭐 clean room, 예, do not disturb 이렇게 선택해서 표시할 수 있고요. 예, 바닥은 이렇게 카펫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이제 캐리어 놓을 수 있는 거치대가 있는데 어, 세로로 해서 한 작은 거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울 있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옷장이 이렇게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면 네, 옷걸이 한 여덟 개 정도 있고요. 다리미도 있고, 예, 목욕 가운 있고요. 그리고 슬리퍼가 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포장되어 있는데 좀 얇은 사이즈, 예, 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안전 금고 물론 있고요. 그리고 네, laundry bag 있고, 그리고 헤어드라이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침대가 있는데요. 어, 침대 사이즈는 킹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지금 딱 보니까 이제 성인 두 명은 충분하고요. 뭐 아동 한 명 같이 자기에는 조금 좁은 감이 있는 네, king size bed가 있고요. 물론 이제 양 옆으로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물론 이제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예, 소켓들 준비되어 있고요. 양쪽, 이쪽에도 물론 있습니다. 뭐 전화기 있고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알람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폰, 아이팟 뭐 도킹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어 있습니다. 물론 충전할 수 있는 소켓 있고요. 독서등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 이제 티비가 있는데 특이하게 이제 침대 앞이 아니라 옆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누워서 이제 봐야 되는 거고요. 예, 크기는 좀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침대 오른쪽으로 네, 이렇게 이제 냉장고가 있고요. 뭐 미니바인데 네, 냉장고 안에는 비어 있고요. 그리고 생수가 이제 있는데, 어, 여기는 일 점 오 리터 큰 거를 줘서 뭐 그 부분은 굉장히 <laughs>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무료 커피, 차 세트 있고요. 물 끓일 수 있는 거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이 침대 앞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소파 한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유리 탁자가 있고, 그리고 저한테는 뭐 초콜릿도 이렇게 좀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 예, 여기에 뭐 노트북 같은 거 할 수 있는, 예, 나무 테이블이랑 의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스탠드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방을 보면, 네, 요 정도. 예, 좀 비교적 이렇게 좁은 느낌은 아니고, 네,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망 보여드릴게요. 이 방이 이제 코너룸이라서 지금 이쪽까지 이렇게 쭉 창이 연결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유리가 통유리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전망은 꽤 괜찮은 편이에요. 바로 앞에 이제 에스 삼십일 호텔이 보이긴 하는데, 네, 이 왼쪽으로 칼튼 호텔, 레디슨 블루, 그리고 저기 이제 어, 소피텔도 보이고요. 아속역 터미널 이십일도 예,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으로 물론 예, 스쿰빗 로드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요. 방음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되게 차가 많은 시간인데 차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아요. 예, 전망 한 요 정도, 예, 모습이고요. 네, 방 어떠신가요? 어, 딱 보면은 이제 이 딱 기본에 되게 충실한 그런 비즈니스 호텔 정도로 저는 이제 좀 보여집니다. 이렇게 고급스럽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딱 기본에 충실하고 되게 이렇게 있을 것만 딱 있는, 예, 그런 심플한 느낌의, 예, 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홀리데이 인 스쿰빗 이십이 호텔의, 예, 프리미엄 객실 보여드렸습니다. 네, 수영장이랑 피트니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 두 곳은 팔 층에 있다고 해요. 네, 팔 층 도착했고요. 네, 이쪽으로 가면, 네, 여기가 이제 그 제타라는 식당인데, 예, 여기가 이제 조식당으로 사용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내일 보여드리고, 네, 이 왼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피트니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들어갈 때는 이렇게 객실 키를 이렇게 대주면 열립니다. 음, 네, 일단 시원하고요. 어, 여기 뭐 이렇게 생수도 예, 무료로 마실 수 있고, 그리고 런닝머신 요 정도. 네, 이렇게 크게 넓지는 않습니다. 되게 좀 아담한 사이즈인데 뭐 아령도 있고 뭐 있을 만한 것들, 웬만한 것들 네, 있습니다. 뭐 운동 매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여기 와가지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수영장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이블을 지나면 문이 하나가 있고 밖에 나가면 수영장입니다. 네, 여기가 홀리데이 인 스쿰빗의 네, 수영장 모습입니다. 어, 예, 폭은 좀 좁은 편인데 되게 깁니다. 어, 한 이십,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수영장 옆쪽으로 이게 썬베드들 뭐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예, 조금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깊이는 네, 일 점 이 미터입니다. 일 점 이 미터고 이제 수영하는 분 한 분 계시네요. 그리고 저쪽 너머에 있는 게 이제 키즈 풀, 예, 저기는 삼십 센티미터고 네, 저쪽으로 가면 조금 낮아지는 예, 그런 구조입니다. 네, 여기 이제 뭐 흡연구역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야자수 같은 것도 이렇게 숨, 그 심어놔서 예, 조금 괜찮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저기 이제 보면 튜브가 있는데 뭐 오리 튜브 같은 것도 있고요. 저거는 이제 호텔 거라서 예, 먼저 오는 사람이 예, 쓰면 된다고 합니다. 음, 네, 뭐 수영장 그렇게 완전히 특별하지는 않은데 네, 좀 비교적 긴 편이고요. 아, 그리고 항상 보면은 이 건물에 저 위층에 아마 수영장이 있었으면 정말, 어, 킬포인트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아쉽게도 이렇게 좀 팔 층에 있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여기는 그 호텔 꼭대기 그 톡 튀어나온 부분에 있는 이십구 층에 있는 마야라는 식당인데요. 어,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인도식으로 해서 이제 단품 메뉴를 파는 식당인데, 뭐 단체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한다고 하고요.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그 조리하는 모습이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어서 다 볼 수 있고요. 뭐 물론 여기 뭐니 뭐니 해도 여기에 특징은 이제 전망이겠죠. 그래서 네, 이쪽 공간에 테이블들 여러 개 있는 거 보이고요. 저기 이제 바도 있는데, 음, 여기서 뭐 인도 음식 식사 안 해도 그 뭐 맥주라든지 뭐 칵테일 같은 거 하나씩 그냥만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격을 보면은 해피 아워라고 되어 있는데 뭐 다섯 시부터 열한 시니까 뭐 해피 아워 개념 같은 건 없는 거고 그냥 이 가격에 주는 것 같은데, 뭐 맥주 하나에 백 밧, 그리고 목테일 하나에 백오십 밧, 칵테일은 이백 밧 정도로 좀 비교적 예, 좀 저렴한 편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꼭대기에 있는 곳이라서 네, 이렇게 전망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식당만 있는 게 아니라 저 야외로 또 잠깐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 가서 볼게요. 네, 저쪽에 이제 쪽문 같은 게 하나가 있는데, 네, 여기는 네, 야외 공간입니다. 뭐 여기를 뭐 루프탑 바라고 말하기에는 그렇지만 이렇게 야외로 돼 있어서 여기서 뭐 아까 보여드렸던 맥주나 칵테일, 목테일 같은 거 하나 시켜서 여기서 마실 수 있다고 하고요. 네, 지금 해가 좀 떨어질 때가 됐는데 전망 보겠습니다. 네, 저기 칼튼 호텔 바로 앞에 보이고요. 그리고 비티에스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그 아속역하고 나나역까지 이렇게 멀리 보입니다. 음, 그리고 뭐 이쪽으로 이제 프롬퐁역 방향인데요. 네, 지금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이제 중간에 하얀색 건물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일삼칠 필라스라는 호텔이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호텔은 이 꼭대기층 여기를 식당이 아니라 여기를 수영장으로 만들었으면 예, 지금보다 훨씬 더 인기가 좋지 않았을까, 정말 방을 구하기 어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밤에 수영장 한번 와봤는데요. 어, 예, 분위기 되게 좋습니다. 조명 들어와가지고 되게 좋고요. 예, 지금은 수영하는 사람은 없네요. 네, 지금 여기는 호텔 바로 옆에 있는 스쿰빗 소이 이십이라는 골목인데요. 네, 지금 여기 바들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 네, 이 골목은 스쿰빗에 있는 골목들 중에서 예, 밤에 가장 활기찬 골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네, 이렇게 많은 바들이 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의 앞에 이제 메리엇 마르키스 퀸스파크 호텔이 있는데, 그 호텔 앞까지, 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마사지 샵들도 보이는데, 네, 여기는 삼백 밧 정도, 시간당 삼백 밧 정도 하는 마사지 샵들이 예, 쭉 늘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한 열 시 이후까지 이렇게 영업을 하는 곳들이니까, 네, 이 주변에 묵으신다면 네, 뭐 마사지를 받거나 앞에 나와서 뭐 맥주 한잔 마시거나 하기에 좋은 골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백 미터 정도 가면 얼마 전에 생긴 그 마크로라는 마트도 있고요. 그래서 거기서 뭐 망고 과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생활에 필요한 것들, 뭐 먹거리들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이죠? 예, 홀리데이 인의 입구고요. 네, 지금까지 홀리데이 인 바로 옆 골목에 예, 스쿰빗 소이 이십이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아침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식당은 물론 뷔페식으로 운영된다고 하고요. 네, 시간은 열 시 반까지라고 하네요. 네, 어, 여기서 보니까, 음, 이 엠스피어 공사 건물이 엄청 크네요. 네, 저쪽에서 이렇게 기역자로 저 메리어트 호텔까지 앞까지 그냥 둘러싸는데, 예, 엄청 큽니다. 네, 그리고 저 아래쪽으로 마크로도 마트도 보이고요. 네, 팔 층 왔고요. 음, 음, 다행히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어, 이십삼 오 식 ครับ. 음, 네, 자리가 저렇게 바깥쪽에도 수영장 쪽에 가서 앉을 수도 있네요. 네, 자리에 앉으면 일단 뭐 커피 주문 같은 거는 안 받으시고, 일단 여기 보면 이렇게 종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에다가, 음, 여기 테이블 넘버 있죠? 씨 육이라고. 그래서 이 종이에다가, 어, 테이블 넘버 적고, 그 다음에 이제 계란 요리들, 뭐 프라이드라든지 스크램블, 오믈렛, 그리고 뭐 어떤 거 토핑 넣을 건지 이런 거 체크 체크 해가지고, 네, 이렇게 저기 에그 스테이션 쪽에다 갖다 주면, 예, 배달해 준다고 해요. 이 테이블이 그렇게 여유롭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สวัสดีครับ. 네, 여기 보면 뭐 버섯 종류, 그리고 소세지, 삶은 계란도 있고요. 여기는 그냥 맨밥, 이거는 계란 볶음밥이네요. 이거는 태국식 면 요리. 음, 네, 이거는 돼지고기 볶은 거. 음, 네, 이거는 야채 볶은 거네요. 이거는 뭐 감자 요리. 음, 그리고 여기는 미소 수프입니다. 여기다가 이런 거 다 넣고 여기서 국물 떠가지고 먹는 거. 이거는 죽이고요. 그리고 베이컨, 토마토, 네, 감자튀김 있고요. 이거는 팬케이크를 주네요. 네, 소스랑 시럽. 네, 그리고 여기는 커피 머신 있고요. 그리고 빵 종류들, 뭐 바게트 같은 것도 있고 구워 먹을 수 있고요. 어, 빵 종류가 되게 많네요. 어, 머핀 같은 것도 있고, 크로아상, 뭐 잼이랑 버터 종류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탄산 음료라든지 주스, 구아바, 파인애플, 뭐 우유도 있고요. 오렌지 주스. 아, 그리고 이거는 시리얼인데 이렇게 네, 완제품, 시제품으로 주네요. 그리고 뭐 치즈 종류들, 그리고 뭐 과일 샐러드라든지 참치 샐러드, 그리고 과일 용과 수박, 파인애플 있고요. 그리고 이 요거트도, 그리고 햄 종류들, 샐러드, 음, 네, 여기까지입니다. 샐러드 드레싱까지. 네, 이 정도. 종류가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가 지금 테이블 숫자가 그렇게 넉넉, 아, 저쪽에도 있어서, 네, 많이 있네요. 네, 수영장도 보이고요. 네, 음식 가져와 봤는데, 예, 쏘쏘합니다. 예, 여기 제가 주문했었던 그 오믈렛 조그맣게 해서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담아 봤는데, 음, 제 기준으로는 그냥 여기 이렇게 볶음밥이나 뭐 맨밥 종류에다가 그 다음에 반찬식으로 이렇게 뭐 먹을 만한 것들이 저 기준으로는 좀 있어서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미소국, 예, 된장국도 있고요. 그리고 뭐 빵 종류는 제가 좀 이따가 가져가려고 안 가져왔고, 네, 이 정도 한번 담아 봤습니다. 네, 뭐 소스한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수준의 호텔, 가격대 호텔에서, 네, 그냥 소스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조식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곳 홀리데이 인 스쿰빗에 대한 저 나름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호텔의 후기 평점을 보니까 시설보다는 위치 그리고 서비스를 훨씬 더 높이 평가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여긴 연식에 비해서도 전반적으로 좀 낡았다는 인상을 받긴 했는데요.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워낙 인기가 좋은 호텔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기는 합니다. 아속역과 프롬퐁역 주변이 호텔 위치로서는 가장 편리하다고 평가받고, 그래서 호텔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지역이기도 한데, 그 두 역 모두를 걸어서 갈 만한 위치인데다가 가격도 합리적인 편이라서 여기가 예약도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운영은 안 하고 있는데 아속역과 프롬퐁역 두 곳을 다 가는 툭툭 서비스도 있다고 합니다. 어, 수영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긴 한데 그래도 여긴 호캉스 목적으로 오기보단 방콕 여행 베이스캠프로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엔 방콕의 또 다른 호텔 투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